이서 언니는 펩시 좋아해? <gasps> 여기 펩시 있는데 내가 보여줄까? 대박. 잠깐만 기다려요. 미안해, 혼자 둬버려서. 짜잔! 우리가 가는 곳에는 항상 펩시가 있어요. 대박이죠? 짱 신기하죠? 펩시 좋아. 그리고 오늘 이 옷은 바로 노스페이스 옷이랍니다. 예! 제가 가을 옷 봤는데 가을 옷도 진짜 예뻐요. 그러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예. 방학이 되면 뭐 할 거냐고요? 저한테는 방학은 없지만 만약에 휴가가 생긴다면? 휴가가 생긴다면 뭔가 벌써 설레는데 일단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갈 것 같아요. 맛있는 것도 먹고 뭔가 가족들이랑도 엄청 같이 많이 있고 일단 엄청 맛있는 고기가 먹고 싶다. 고기 먹으러 갈 거야. 그리고 하여튼 그럴 거예요. 어머 대박. 아이고, 제가 여기 호주에 오기 전에 전날에 이제 댄스 연습을 하고 이제 호텔에, 아니 호텔이래. <laughs> 뭐야, 그 숙소에 가는데 나랑 유진 언니는 더 할 게 있어서 바로 집에 못 가고 댄스 언니들이랑 저랑 유진 언니랑 더 연습을 하다 갔어요. 근데 먼저 이제 퇴근한 언니들이 몇 명이 올리브영에 헉! 어머! 아! <laughs> 올리브 가게에 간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올리브 가게에 간다고 했는데 그 올리브 가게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베이글칩이라는 과자라 해야 되나? 그런 음식이 있거든요. 언급했어. 어쨌든 그래서 그 간식이 있는데 나도 너무 가고 싶은 거죠. 근데 이제 곧 있으면 밤이니까 문을 닫잖아요. 그래서 나도 너무 먹고 싶다 먹고 싶다 했는데 이제 리즈 언니한테 나 허니버터 맛이랑 옥수수 스프 맛 제일 좋아한다 이렇게 말했더니 언니가 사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그거 캐리어에 넣어서 호주에 들고 왔어요. 그래서 어제 옥수수 스프 맛이랑 허니버터 반반 이렇게 먹고 보관 중. 맞아요. 그래서 리즈 언니한테 정말 감동받았어요. 예.